반갑습니다. 누구 못지않게 축구를 사랑하는 김흥국입니다. 저는 오늘 축구 역사, 그러니까 응원 문화에 대해서 한마디 드리고 싶습니다. 11살 때부터 축구를 정식으로 배우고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장덕진이라는 축구협회장님, 또 이제 월간 축구라는 그런 책자를 보면서 축구 이론을 이제 배우고 훈련하고 그랬죠. 그때 어릴 때 제가 잊을 수 없는 그 대한민국 월드컵 스타분들은 지금 뭐 이제 연세가 이제 많겠죠. 그 이름 부르면 뭐 정말 잊을 수가 없는 분들인데, 그 공격에 있어서 그 이해태, 그 다음에 정기풍, 박희천, 뭐 이런 분들, 이야, 그리고 정강지, 뭐 엄청나게 박수도, 그리고 김호, 김정남 이 수비 콤비, 이런 분들 정말 세계 최강이었었죠. 이세현 골키퍼도 그렇고. 제가 이제 축구를 좋아하면서 태극마크, 그러니까 월드컵 무대 서고 싶은 그런 뭐 꿈이 있었죠. 근데 이제 그런 꿈이 이제 좌절되고, 나중에 이제 음악 인생에 대해서 이제 가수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데, 지금도 제가 연예인 축구에서 많이 하다가 지금은 이제 동네 동작에서 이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50년 이상을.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대한민국 축구가 11번, 그러니까 11회 본선 진출을 보고, 이제 좀 나도 편안하게 한마디 해야 되겠다. 86년 멕시코 월드컵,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스위스 월드컵에 이제 처음 월드컵에 나가셔서 그때 이제 아주 어른들이죠. 근데 이제 32년 만에 86년 멕시코 월드컵 본선에 진출합니다. 그 명단을 제가 오래간만에 제가 찾아봤는데, 감독은 이제 김정남 감독님이시고, 골키퍼가 이제 조병득, 오영교, 그 다음에 이제 수비 라인이 이제 DF죠. 박경훈, 정종수, 정용환, 조용중, 김평석, 조민국, 유병옥. 그 다음에 이제 MF 라인이 이제 미드필드 지역 아니겠습니까? 조광래, 박창선, 노수진, 김주성, 허정무, 김삼수, 강득수. 그리고 이제 FW 공격진이죠. 이태호, 김종부, 최순호, 차범근, 변병주, 김용세. 그때만 해도 이제 한 포지션에 두 명씩이니까 이제 22명의 엔트리인데 지금은 좀 더 많아졌죠. 야, 멕시코 진출을 하는데, 제가 그때 응원 가고 싶은데 제가 무명 가수이기 때문에 비행기 탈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80년 멕시코 월드컵 멤버 거의 다 제가 친하고 가까운 사이인데, 그 전날에 이제 전야대 저녁 한 끼 먹으면서, 아, 가서 잘 싸워라. 이제 텔레비전 보고 응원할 수밖에 없다. 왜냐면 그때 뭐 축구협회가 뭐 응원단 뭐에 대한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도 뭐 사비를 틀어서 한번 가서 응원하고 싶은데 뭐 비행기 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니까 텔레비전으로 지켜보는데, 야, 잘 싸웠어요. 잘 싸웠어요, 진짜. 근데 그 교민들 분들이 이제 몇 분 나오셔서 태극기 흔들고 또 응원하는 모습 보고 제가, 아, 이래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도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되려면 어떠한 그 선수한테는 응원이 상당히 필요하다. 응원의 힘은 대단하다. 그래서 제가, 89년도 호랑나비가 이제 대박이 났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90년 이탈리아 월드컵 예선전에 제가 갔습니다. 그때 이제 당당하게 제가 이제 돈을 벌어서 응원을 하러 가는 게 이제 아마 대한민국 처음으로 월드컵 응원단장 뭐 이런 소리, 그 다음에 아리랑 응원단, 뭐 월드컵 뭐 지원단 뭐 이런 거를 만들면서, 제가 12번째 선수가 된 거죠. 11번째는 이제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응원 문화를 제가 아마 제일 앞장서서 그 지금까지 이제 많은 분들이 축구장에 오셔서 축구를 즐기고 응원하는 모습 보면은 아주 그 진짜 너무 감동적이죠. 선수들한테 절대적으로 큰 힘이죠. 그 지금도 K리그 보면은 그 각 구단마다 서포터스 있지 않습니까? 진짜 그런 분들이 진정한 축구를 사랑하고 그 선수를 위해서 같이 호흡하는 겁니다. 같이 뛰는 거고. 야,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이번에 2026년이죠. 북중미 월드컵. 처음으로 이제 3개 나라에서 펼쳐진대. 그래서 이제, 뭐, 24개 나라, 32개 나라 하다가 이번에 그 48장이죠. 그러니까 48개국이 이제 출전하는 북중미 월드컵. 미국, 멕시코, 캐나다 세 군데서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대한민국은 11번째. 야, 그러니까 86년 멕시코 월드컵, 90년 이탈리아 월드컵, 94년 미국 월드컵, 98년 프랑스 월드컵, 2002년에는 한일 월드컵이 이제 처음으로 또 두 나라가 했죠. 그 다음에 이제 2006년이 이제 독일 월드컵, 2008년이 프랑스 월드컵, 그 다음에 2012년이 남아공 월드컵, 2016년이 이제 브라질 월드컵, 그 다음에 2022년이 이제 카타르 월드컵이 되는 거죠. 우리가 단독으로 하려다가 카타르한테 밀려서 단독 개최가 안 됐습니다만은, 대한민국 태극전사 축구팀 진짜 감독 선수 여러분 정말 대단합니다. 아마 아시아에서도 뭐 최고고 따라올 수 없지만 세계에서도 이렇게 11번 본선에 진출한 나라는 거의 뭐 10위 안에 들어갈 정도로 이건 엄청난 겁니다. 이제 12월 달에 이제 조추첨이 돼서 미국, 저기 이제 캐나다, 멕시코 이제 그 장소가, 예선 장소가 정해지면 저는 또 그 응원 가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저는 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laughs> 저같이 <laughs> 축구에 미쳐서 자기 돈 들여가지고 그렇게 11번 그 우리 그 감독 선수를 따라다니면서 누가 뭐 알아주는 것도 아니지만 제가 좋아서 그 현지에 있는 교민과 함께 응원했던 그 모습, 뭐 태극기가 없으면 그려서도 했고, 뭐 제가 여기서 현재 사다가 뭐 나눠드린 적도 있고, 아 정말 저는 축구에 뗄래야 뗄 수 없는 뭐 축생 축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뭐 제 인생에 뭐 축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2026년 북중미 월드컵 11번째 본선 진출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태극전사 화이팅!